와, 진짜 맛있다. 와, 국물이. 음!
그러니까 물어봐.
치킨 메뉴들이 나왔어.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밥입니다. 제가 오늘은 여기 제이엘티에 있는 리틀 발리라는 인도네시아 음식점에 왔는데요. 사전에 미리 주문을 해놔가지고 음식이 지금 한 열 가지 정도가 나왔어요. 근데 제가 인도네시아 음식을 접해본 적이 많이 없어서 요리 설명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What is the menu?
Okay, starting from this is it beef.
아, 오케이. Thank you.
You're welcome.
자, 여러분 잘 들으셨죠? 저는 못 외우니까 <laughs> 그냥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카레 베이스의 볶음면. 아, 그리고 여기는 무슬림들이 먹을 수 있게 이게 또 할랄 noodle이라고 하네요. 음, 카레 냄새 좋다. 어, 또 맛있는데? 음, 와, 여기 noodle 내 스타일이다.
그러니까 물어봐.
금발린 오리고기? It's good?
Gold leaf, yeah.
Oh.
This is our special here.
리틀발리 이 식당이 대체적으로 가격도 저렴하고 약간 우리나라로 치면 김밥 천국 정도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메뉴판을 봤는데 진짜 다 저렴하더라고요. 나 면이 불 것 같으니까 이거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어, 되게 익숙한 맛인데? 와, 진짜 맛있다. 음. 이것도 되게 특이해. 안에 고기가 있는데 식감이 다양해요. 음. 이 국물 맛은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진짜 아는 맛인데? 약간 소고기 먹고 그런 느낌. 와, 이거 진짜 내 스타일. 이건 저희가 다 아는 그, 그런 데리야끼 꼬치? 약간 카레 코코넛 맛.
음! 야, 그 양도 많네요. 카레 볶음면. 와, 이 그물이 뭐야? 와, 그물이. 이건 사진 찍어야겠다. 소스가 독특한데? 얼마예요, 이건?
This is uh ninety dollar.
나인틴, 십만 원? 정말 개인적으로는 그 돈 주고는 안 먹을 것 같아요. 이 소스가 호불호 좀 갈릴 소스예요. 향신료 향이 나서 금만 걷어내지 못하는 게 이게 뭔가 그게 마늘, 마늘이다. 스프링 롤? 음. Indonesia도 매운 거로 좀 유명하지 않나?
네네. 그래서 이거 빨간 봉지도 매운 소스니까
이, 이, 이거요? 도전! 쌈장같이 생겼는데? 괜찮은데? 음! 음, 이거 맛있다. 데리야끼다. 와, 이거 매워. 오. 뒤에 온다, 매운 게. 음. 얘는 약간 쌀국수 베이스. 이번 면을 먹어볼게요. 이거랑 이거랑 뭐가 다른 거지?
이거는 볶음.
이제 볶음면 진짜 자랑하자. 여긴 대체적으로 면들이 약간 중국 볶음면이랑 맛이 거의 흡사해요. 나 이거 궁금해. 약간 Japanese soup라고 했는데, 응? 맛있는데? 야, 이 집 요리 잘하네.
한국인들 입맛에 맞을 것 같아요.
네, 완전. 와, 생선튀김 보다.
되게 담백한 그냥 생선튀김. What is it?
Beef with uh, coconut milk, cooking for ten hours.
ten hour?
Yes,
와.
부드럽게 으깨지는.
약간 <laughs> 비주얼은 장조림 같은 느낌? 음. 진짜 장조림 같은 느낌이에요. 딱 식감도 그냥 장조림이야. 이렇게 보면 소꼬리가 들어있어요. 소꼬리탕. 제가 또 소꼬리 진짜 좋아하거든요.
이게 여기 원래 없는 메뉴인데 한국 손님들 오시면 이렇게 주방에서 내주는 건데 한번
아, 진짜요? 음! 이거 그냥 한국 반찬인데? 감사합니다. 이거 이거랑 먹으면 맛있겠다. 야, 이것도 맛있는데.
배 터지는 줄 알았어.
와, 이거 달달하면서 약간 짭조름한 게 진짜 밥 반찬. 혹시나 두바이에서 여행을 하면서 아랍식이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진짜 강추드립니다. 음식이 한국인 입맛에 거의 다 맞아요. 박분과 그 면 진짜 좋았고요. 이 꼬리곰탕도 괜찮고, 이거 Japanese도 괜찮고, 이것도 괜찮고, 이거는 그냥 원래 맛있고, 볶음면 다 괜찮고, 대체적으로 훌륭하다. 음, 밥도둑인데? 아, 오늘 진짜 맛있다. 두바이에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아, 이거는 밥 말아 먹어도 되겠다. 이거 아가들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지금 진짜 맛있다.
Yeah, this is grass jelly with uh, coconut milk.
어, I mean, two.
Two.
아, one, one. 아, 이거 싸가고 싶다. 나물도 진짜 맛있네. 이거 약간 고추장 갖고 와서 밥 비벼 먹어도 되겠다. 전체적으로 간은 있는 편이에요. 센 건 아닌데 짜진 않아요. 딱 적당한.
음. What is the name?
This is es cendol.
Es cendol.
Yeah, this is made from uh, tapioca, uh, jackfruit.
타피오카, 어, jackfruit.
조금만.
음. Brown sugar 맛이 강해서 그거 같아. 흑당밀크티 약간 새콤함이 들어간 맛이야. 음. 이거 좋다. 아, 수박소스 맛있어. 이 꾸덕한 맛인데, 아, 알았다. 짜파게티 물 안 버리고 끓인 맛. 진짜.
근데 말하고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딱 비주얼이 딱 비슷한 것 같아요.
응.
짜파게티 물.
안 버리고 끓인 맛.
아, 맛있어.
응, 이거 맛있어. 응, 맞아. 국물 있는 짜파게티. 오, yes. 제가 맛있어서 하나 더 시켰어요. 그리고 이게 좋은 게 면 종류도 두 개다? 이게 당면이랑 또 노란 면. 근데 이게 소고기라고 하는데 전 제가 느끼기엔 약간 양 그 냄새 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양 못 드시는 분들은 이거 아마 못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좋다.
해가지고.
이게 미트볼도 식감이 되게 특이하다. 약간 아, 뭐라 해야지? 도가니? 이런 느낌. 보시면 이렇게 안에 고기가 달라요. 보이나? 고기를 고기가 감쌌어. 음. 우와.
수건 아니야?
Avocado for oh iya avocado.
아, 봐요. 와, 이거 느낌 되게, 되게 보들보들해.
떼수건 pasti.
음. 브라운 슈거에 코코넛 볶은 거 들었는데 되게 보들보들하다. 음. 음. 아, 여기 진짜 괜찮다. 와, 디저트까지 진짜 완벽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여기 제이엘티에 있는 리틀발리에서 제가 이렇게 Indonesia 음식과 그 외 동남아 음식들을 먹어봤는데요. 다른 음식들이라서 괜히 입에 안 맞을까 걱정 많이 했는데 여러분 진짜 여기 두바이 오면 꼭 오세요. 넘버 원입니다. 저 믿고 한번 제가 추천해준 음식들 한번 시켜서 드셔보시면 정말 좋은 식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에 또 다른 맛있는 먹방으로 만나요. 안녕.
히리리밥 음 히리리밥밥 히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